<laughs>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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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디어 타카건봇이 중요해. 지금 레이너가 중요하지? 응? 레이너가 중요하지. 타카건봇이 뭐가 중요해 지금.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아리가또. <laughs> 아, 내 지게로봇 여기 있네. 아, 내 감시군주 여기 있네. 테란 가야겠지? <laughs> 영웅 운빨 망게임 그만하는 게 어떠냐고요? 그렇게 따지면은 애초에 이건 영웅 운빨 망게임인데 뭐가 불만인데? 어? 어차피 대군주 픽스 됐을 때부터, 아니지, 저글링이 있었을 때부터 망게임이었어. 아니지, 다중 영웅 모드가 나왔을 때부터 영웅 운빨 망게임이었어. 온 세상이 망게임이다.
이러다 밟히겠는데.
업그레이드 완료.
오, good. 좋았어. 뭐야? 억울했네. 과학선 재련소 지게로봇. 아니, 아, 보물사냥꾼. 어차피 이거 다음 턴에 업이니까 짚고 업을 하자. 1원 남거든요? 4원 남아서. <laughs> 아주 미래가 창창하구만. 여기는 뭘 집을까? 예언자인 거 봐서는 느낌 테스인데, 아니 테스? 아니 토스인데. 테스? 토스? 테스? 이거 짚고 업하고 돌리고.
업그레이드 완료.
다음 턴 영능.
저 좀 구해주십시오.
좋아. 어디 보자. 체력 아주 잘 유지됐어 지금. 19. 이거 짚고 올라갈까? 턴당 1원인데 좀 그런가? 뭐야? 여기는 테란.
저 좀 구해주십시오.
5렙인가? 그러네. 허?
업그레이드 완료.
What? 허.
무선 교신기 가동.
대기 중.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다 돌려놓자.
시키면 해야죠.
체력 유지, 체력 유지. 절대 복귀원 찾아야지. 복귀원을 안 찾을 수 없습니다. 뭐 때문에 레이너, 건보 드라켄을 집었는데. 절대 찾아. 절대. 다음에 얼마지? 아, 여기 찾아버렸네.
지원 바란다.
아직은 괜찮다.
이러다 종치겠는데.
잘
말씀해 보십시오.
어?
듣고 있습니다.
뭐지?
무선
뭐라고요?
와우.
아.
출동 준비 완료. 뭘 날려버릴까요?
아, 유리대포 반장. 이거 맞나 이거? 이러면 차라리 업해가지고 레이더 볼 거랬나? 아, 히오스 찾았네? 에이.
통신 개시. 지원 바란다.
어우. 나와야 한다, 복귀원. 찾았다.
시스템 작동 중.
나이스.
통신 개시.
특공대 전력을 다해 공격하라. 자, 다들 들었지?
오.
무선 교신기 가동.
치료 순서를 정할까요?
예. 라자.
이제 살았어. 경축! 살아남음을 축복하자. 살았다. 살았다. 다음 턴에 채굴을 해야 되나? 고민이 좀 되네요. 근데 지금 아니면 또 답이 없어, 타이밍이. 아, 고민된다. 이제 나가네? 나갔네. 딴 데 한번 보자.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한번 돌리면 될 것 같긴 한데. 영 뭐야 저거 업그레이드 누르고.
분노를 깨워라.
아, 근데 무섭다. 16, 23.
이건 아니라고 봐.
아, 여기 좀 무서운데.
예예, 대장.
회복 전투자극제. 아, 이거 욕심인 것 같은데. 업을 쳤어. 업을 쳤어. 아이, 돌리자. 안 되겠다. 너무 무섭다 이거는. 돌려야 된다 이거. 과부하 있고. 내가 얘를 확인을 해가지고 안 돌릴 수가 없었음. 안 돌렸으면 죽었다. 느낌이 그래. 아, 여기는 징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음 턴에 영능을 누를 수가 있을까? 여기 너무 센데? 이래서 감시군주가 있어야 돼. 응? 감시군주가 있어야 된다. 이래서. 누구야 그 다음에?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어.
이제 딸깍 하자.
노력은 하셨지.
얼마야? 10. 딸깍.
갑니다.
<clears throat> 좋습니다. 드디어 딸깍. 업체 소를 찾거나 그래야겠지? 근데 지금 레이너 찾을 만한 게 없어. 복귀하는 황금 하나 더 정도? 아니면은 원시점화자 써가지고 황금 만들어 볼까? 오케이, 좋았어. 2만 투력. 자, 여기도 2만. 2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거진다. 2만이네. 여긴 뭐 이리 피닉스가 많냐? 뭐임? 너도 복귀호님? 그건 또 아닌데. 어?
업그레이드 완료.
와우.
아, 아쉽다. 에헤이, 너무 아쉽구만. 비공개 부대.
대기 중.
아부아 이게 저게 돌아간다는 보장이 없어가지고.
시스템 작동.
예, 대장님.
하나, 둘, 셋, 네 개. 오케이. 이제 영능 쓰지 말고 계속 신속 찾아서 돌려야겠다. 이거는 그냥 써버리죠. 어차피 1원 남는 거. 어우, 이게 뭐야. 너무 무섭고. 피닉스 좀만 많았으면은 내가 갈렸을 듯? 잘 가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가라. 오, <laughs> 이 과학선 어떡하지? 잠깐만, 나야! 좆됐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오. 오.
아, 예.
말라쉬. 어휴, 씨, 이거. 그냥 공피 있어서 넣긴 해야 돼. 공피를 안 버린 게 정말 다행이랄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복귀원이면은 과학선 정도는 뭐 잘 잡죠. 과학선 따위야. 과학선도 잡아내는 복귀원의 강력함! 신이다, 신.
저그도 이런 기물 없냐 근데? 개 적폐 기물. 어? 이런 기물이 없어 저그는. 하나 더 있다. 치, 뭐 임마? 아, 욕하고 나가네. 진짜 어이가 없네. 용병군단. 가시. 아이, 안 나온다. 깨비.
마음대로 하세요.
가자. 설마 지겠어? 여기도 복귀원이야? 무려 장막 40%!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봇은 신이다. 3만 딜. <laughs>
이건 아니라고 봐.
다중영웅에서 건봇은 신이야, 신.
이봐, 빨리 하자고.
미친놈이야. 아까 그 타이커스 뭐야 파수기 그딴 거와는 차원이 다르.
필요한 게 뭔가?